오랜만에 사진가민의 옥탑방 먹방 시작합니다. 요거는 형수님 아시는 분이 케이크인지 뭔지 맡겨놓고 갔다고 해서 제가 대신 받아서 <laughs> 이거 술안주 할 거예요. 열어보겠습니다. 짠짜라짠. 티라미수라고 해야겠죠. 뭐야 이거? 이거 뭐 떨어지지가 않아요. 너무 반사돼서 너무 얼굴에 광이 나니까 <laughs> 해체를 하고. 오케이 오케이, 하나 떨었어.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뭔들 안주가 안 되겠습니까? 퍼져가지고. 아, 나 또 붙었어. <laughs> 어우 씨, 아까워 이거. 아무튼 얘는 해체를 해놓고요. 인증샷 찍어야 되니까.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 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아, 삼촌.
처음처럼이네요. 다른 데서 사놨다가 제가 집에 가져와서 먹는 거예요. 원래는 빨간 소주를 좋아하는데 오늘 저녁 티라미수 2개랑 소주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추석 끝나고 첫 촬영입니다. 먹방은. 소주 한잔 찌끄려. 아, 모양 안 이쁜 거부터. 맛있어, 맛있어. 저는 케이크 종류 좋아합니다. 디저트류는 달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1인 중에 하나. 녹는다 녹아. 가족 단톡방에 김장을 언제 할 것인지 정하고 있거든요. 될 수 있으면은 조금 빨리 했으면 해요. 12월 넘어가면은 배추 절일 때 엄청 춥거든요. <laughs> 짠. 티라미수 안에는 커스타드 잼이라고 그러나? 그게 들어간 것 같은데. 얘는 초콜릿인가? 오랜만에 단 거 먹어보는 것 같은데요. 단 걸 먹고 나면 확실히 기분이 좋아져요. 어깨 쑤시는 것도 갑자기 사라지는 것 같고. 무슨 개소리냐고요. <laughs> 카톡 좀 그만해라. 날짜 정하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잠정적으로 12월 2일 김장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12월 2일이면은 12월 첫째 주 토요일이네요. 저는 아마 한 수요일쯤 내려가서 엄마랑 배추 뽑고 다듬고 절이는 거를 아마 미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도 배추 뽑아와서 손질하고 절임하는 게 가장 힘들답니다. 올해 김장 맛있게 되도록 한잔 찌끄려. <laughs> 내 의사도 물어보는데요. 나는 날짜 정하는 거 그런 거 별로 그렇게 따지고 싶지 않아요. 정한 날 그냥 해야지. 내가 따라가야지. 일일이 다 일정에 맞출 수는 없잖아요. 그냥 정한 날 그냥 하는 거지 뭐. <laughs> 아이고야, 내 생일 <laughs> 지난 날이네. 제 생일이 11월 마지막 날이거든요. 아까비. 올해 김장 날짜는 12월 2일이니까 작년에 구독자분 중에서 누구시지? 토요일 헹궈서 양념 만들고 버무릴 거니까 그때 오시면 됩니다. 오세요. <laughs> 통 하나 가지고 오시면은 맛있는 수육과 함께 막걸리도 드리고요. 김치도 나눠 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촬영을 거의 못하고 있습니다. 주말에 일할 때도 있고요. 평일에는 사무실 나가야 되는 거고, 일요일에도 급할 때는 일을 하는 날이 있거든요. 내일 쉬니까 날씨가 좋아야 되는데 이게 쉬는 날이 따로 정해져 있으니까 그날이 날씨가 <laughs> 좋느냐 마느냐, 이게 신경이 되게 거슬리네요. 촬영만 할 때는 날씨 좋은 날만 골라서 촬영을 했는데 <laughs> 상황이 이러니까 또 상황에 맞춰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틈틈이 찍는 거지 뭐. 자, 긍정적인 마음. 자, 낮에만 촬영하라는 법 없잖아요. 야간 촬영해도 되고. 시간 없어서 촬영 못한다, 그거는 솔직히 핑계라고 봐요. 오늘 하루의 피로가 이 티라미수 조각 이거에 풀리네요. 이거 뭐 순식간에 <laughs> 와, 확실히 순하니까 너무 잘 넘어가는데 이거. 아, 이게 마지막 병입니다. 이거 첫 병이자 마지막 병. 진짜. 아, 이거 남은 거는 냉동실에 넣어놔야겠다. 맛있다. 키스가 이렇게 달콤한 맛이라고 하는데 과연 달콤한 맛이 날까요? 나 같은 경우 담배를 피니까 담배 자른 내가 날 것 같은데. 커피 냄새 아니면 담배 자른 내, 둘 중에 하나가 <laughs> 되지 않을까. 이제 러닝타임이 얼마 되는지 확인이 안 되네요. 이번 먹방은 되게 짧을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좀 많이 봐주시는 구독자님들이 가끔 영상에 대한 의견을 많이 내주시거든요. 최근에는 영상 편집을 좀 빨리 해서 그렇게 짧고 빨리빨리 지나가는 걸 원하시긴 한데, 초창기 때는 또 너무 짧다고 뭐라고 하시고 <laughs> 그래서 적정 수준으로 맞췄거든요. 어느 정도 영상에 대해서 풍경 같은 거는 좀 음미할 시간도 드리고 있는 중이고요. 어떻게 될까? 개인적으로 저는 쇼츠는 별로 감흥이 없습니다. <laughs> 쇼츠의 수익금이 궁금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기본 조회수당 1원이라고 치면은 쇼츠는 0.012라고 해야 되나? 10만 건 정도 되면 한 10,000원 정도. 기본 유튜브 영상의 한 10분의 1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쇼츠는 조회수는 기본적으로 많이들 보시기 때문에 조회수는 잘 나옵니다만 수익금은 아주 현저히 낮습니다. <laughs> 저만이 볼 수 있는 관리자 모두가 있거든요. 수치가 나옵니다. 댓글 써주시는 분들한테 일일이 이렇게 설명해 드리기도 좀 그렇고요. 이게 주 연령 시청자들하고 평균 시청 시간, 어떤 걸 좋아하시는지 그런 것들이 다 나오기 때문에 무턱대고 갑자기 젊은 세대들 좋아하는 짧은 영상을 이렇게 틀어버리면은 기존에 보시는 분들이 싫어할 수 있고 구취하는 그런 게 많기 때문에 맴짓이긴 하지만 저 조회수 같은 거는 지금 버린 지 오래됐거든요. 조회수가 그렇게 많이 나왔던 적도 없고요. 이 조회수 너무 신경 쓰면은 상당히 연구도 많이 해야 되고요. 트렌드 따라가야 되고 제작비도 일단 또 많이 신경 써야 됩니다. 저의 주 컨텐츠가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이건 다큐 쪽에 가까운 거라서 기본적으로 조회가 안 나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찍고 싶은 대로 그냥 찍는 거죠 뭐. 자, 짠. 진짜 제가 자금력이 있고 하면은 편집자 뽑아가지고 조회수 위주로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재까지는 제가 하는 거에 대해서 카메라만 있다 생각하고 영상 편집해가지고 올렸기 때문에 당연히 조회수가 안 나올 수밖에 없죠. 전문 편집자만 이렇게 섭외를 해서 월급제로 하면은 충분히 조회수 많이 나올 자신은 있을 것 같아요. 월 한 400 정도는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아유, 그 돈이면 차라리 <laughs> 위험도 크고요. 구독자님들이 주시는 의견은 소폭은 반영을 해서요, 내 시간 뺏기지 않을 정도로 시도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걱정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분들 덕분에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진도 좋아하고 영상 촬영하고 편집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요즘은 일하니까 그렇게 못해서 그렇지, 오랜만에 먹방을 촬영해도 저는 재밌다는 거. 이 카메라 빨만 보면은 재밌어요. 그냥 <laughs> 저만의 힐링이죠. 이거 제가 이렇게 소주 한잔 하는 거 찍는 것도 있고요. 제가 사진 찍는 거 영상으로 찍는 것도 있고 좋은 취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악플이 거의 없어가지고 <laughs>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댓글들에서 저를 아는 듯한 분위기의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친구 만나면은 얘기해주고 나도 가끔 본다 그러는데 누군지를 모른다는 거. 내일 비가 안 오면은 촬영 가야 되니까 소주 한잔 찌끄려. 내일은 더 일찍 일어나겠어요, 출근할 때보다.
이렇게 먹다 보니까 소주가 너무 써요, 써. 경상도 사투리로 뭐 이리 씹노 이거 막 소주 맛이 뭐 이리 씹노. 따르기 귀찮아서 이렇게 큰 컵 들고 왔는데 영상 편집을 위해서 따르는 컷도 들어가야 되니까 <laughs> 이렇게 속물입니다. 제가 <laughs> 내가 내 영상을 편집하다 보니까 이런 컷, 따르는 컷이 있어야지 잘 넘어가더라고요. 촬영자보다는 영상 편집한 분들이 오히려 촬영을 더 잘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요런 컷 있을 때 요런 컷이 몇 군데 있었으면 딱 좋겠는데, 저는 영상을 어떻게 접했을 거 아니에요. 아는 선배가 이제 영상 쪽으로 해가지고 대한민국의 유튜브를 한번 만들어 보겠다. 편집하는 것도 카페에 들어가가지고 연습하고, 촬영은 그 선배가 이미 잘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우연찮게 배웠고, 오히려 초창기 때 제 영상 찍은 거, 그 선배랑 찍은 건 영상은 제가 봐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저도 효과부터 해가지고 다양하게 응용도 많이 했고요. 그 영상 하나 <laughs> 편집하는데 일주일 걸렸다는 거, 그만큼 노력하면 할수록 퀄리티가 좋긴 한데 1인 유튜버 분들은 일주일에 한 두세 개 영상 촬영 편집한다고 그러면은 그 시간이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이럴 때 사진가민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Super Thanks까지 눌러주시면은 다음 촬영하는데 또 힘이 납니다. <laughs> 자, 많이 해주십시오. 요거는 아껴놨다가 소주 말고 블랙커피에다가 이거 딱 먹으면은 맛있을 것 같다. 다음에는 뭘 먹어야 되나. 악플을 또 안 줘. <laughs> 투썸이라고 하면은 이게 좀 어감이 좀 그렇다 이거. <laughs> 투썸이 아니고 포썸이 나을 것 같은데. 잘 먹었습니다.